김종국 한 방울의 약물 사용도 없다. 남성 호르몬 상위 일 퍼센트. 가수 김종국이 한 해외 유튜버에서 시작된 약물 의혹에 대해 정면 반박하는 영상을 올렸다. 십일 일 김종국은 유튜브 채널 짐종국을 통해 에이치알티, 티알티, 호르몬 대체 요법이요? 제발 운동 먼저 해보세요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해당 영상 속에서는 해외 운동 유튜버 Greg Dussett 주장한 김종국의 로이더, 약물, 주입 의혹에 대해 직접 반박하며 검사를 받는 모습이 담겨있다. 김종국은 해외 유튜버가 처음에 얘기했을 때 웃고 넘겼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긍정적인 면을 찾고 있었는데 뉴스까지 나왔다. 운동한 분이 보면 당연히 내추럴인 거 아는데 시간 지나면 쓸데없는 얘기들을 할 것 같아서라며 최대한 빨리 검사를 받았다고 밝혔다. 또 김종국은 순수하게 운동하고 열심히 성실하게 꾸준히 운동하면 나만큼은 된다는 것. 삶의 가치관이나 방향을 좋아해주는 분들에게 가능하면 좋은 얘기만 전해드리고 싶었는데 약물을 사용하면서 그렇다면 말이 안 되지 않나라며 약물과 나에 대한 이야기이지 약물을 사용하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다라고 확실히 이야기했다. 이어 김종국은 말 한마디가 굉장히 영향력이 있다는 걸 본인이 알 텐데 그 한마디가 순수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운동을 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마음을 주고 중도에 포기하게 만들고 약물로 눈을 돌리게 하는 너무나도 나쁜 짓이다. 본인의 영향력이 얼마나 되는지는 많이 배워야 할 것 같다. 약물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에 대한 가능한 한 검사는 다 할 거다라고 반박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다. 김종국은 그분 표현에 따르면 누가 내 머리에 총을 대고 내추럴인지 아닌지 내기를 해라라고 했는데 목숨을 걸겠다는 거 아니냐. 오징어 게임 같은 상황인데 탈락이다. 나는 나이가 들어서 호르몬이 떨어지면 운동을 배로해야 한다는 입장인데 그분이나 그쪽 커뮤니티는 호르몬을 맞아야 한다는 개념이 있더라. 애초에 대화가 안 된다라며 내 머릿속에는 약물이라는 개념이 없다. 카페인도 몸에 안 좋을까봐 커피 마신 지 이제 오 년 됐다. 대장 내시경도 마취 안 하고 한다. 몸에 뭐 조금이라도 영향을 주는 것이 들어오는 것에 대해 강박이 있다. 그만큼 내 몸에 뭐가 들어오는 것에 대해 정말 예민한 사람이다라고 구체적인 예시를 들며 반박했다. 또 김종국은 단 한 방울의 약물도 사용한 적이 없다. 조금이라도 거짓말이 있다면 알지 않나. 대한민국 연예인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영향력을 갖고 있는지라고 덧붙였다.
김종국은 이날 혈액검사 결과를 통해 전문의의 소견을 들었다. 삼 년 전 남성 호르몬 수치 구 점 이사였던 김종국은 팔 점 삼팔 이 나왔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전문의는 수치가 매우 높다. 성장기가 지나게 되면 연령에 따라서 감소하게 돼 있다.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수치라고 말했다. 한편 김종국은 수치 결과지를 공개하며 의사분들이 보고 이 수치에 대해 소견을 남겨달라라며 끝까지 당당한 태도를 보였다. 비뇨기과 전문의, 약물로 만든 몸 많이 봤다. 김종국은 운동의 결과. 지난 십 일 유튜브 채널 닥터모넬 인 대구은 김종국의 약물 의혹에 대한 비뇨기과 전문의의 견해를 소개했다. 이영진 전문의는 약물로 근육을 키운 남자들 몸을 많이 봤다. 그런 경우 부피가 커진 근육, 소위 말해 벌크업 된다고 설명했다. 이어 김종국처럼 잔잔한 장근육과 갈라진 근육은 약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다라며 정말 치열한 운동의 결과라고 강조했다. 또 김종국의 남성 호르몬 수치가 구 점 이사로 사십 대 중반 평균보다 높게 나온 것에 대해선 충분히 가능한 수치라고 밝혔다. 이 전문의는 운동을 열심히 하면 오십 대 이상 남성도 십, 십일 이상 수치가 나온다며 오히려 약물을 했다면 수치가 더 높거나 낮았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앞서 캐나다 유명 보디빌더인 Greg Dussett 사십 대 중반인 김종국이 십 년 전보다 근육이 더 좋아졌다며 약물로 근육을 키운 일명 로이더일 것이라고 주장했다. 이에 김종국은 시간, 돈 여러가지 소모가 많을 작업이겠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있을 거라고 믿는다며 가장 최근까지 업데이트된 불법 약물 단 한 가지도 빼지 않은 더블유에이디에이, 세계반도핑기구, 기준 삼백구십일 가지 도핑검사 진행한다고 밝혔다. 넷째 임신 정주리, 벌써 먹더 시작? 피자 한 판도 거뜬. 십일 일, 정주리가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내꺼란 멘트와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은 정주리가 직접 피자를 구운 모습. 먹음직스러운 피자 한 판이 눈길을 끈다. 특히 최근 넷째 임신 소식을 알린 그녀가 피자 한 판을 거뜬히 먹는 모습이 눈길을 사로잡는다. 정주리는 이천십오 년 한 살 연하의 남편과 결혼해 가정을 꾸렸다. 정주리 부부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첫째 아들, 이천십칠 년 유월 둘째 아들, 이천십구 년 삼월 셋째 아들을 낳았는데 최근엔 넷째 임신 소식을 전하며 다복한 가정으로 축하받고 있다. 특히 정주리는 지난 이천십구 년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티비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 샘 해밍턴에게 넷째는 열린 결말이다. 안, 영미 언니가 내 태몽을 꿨다. 고추 네 개를 들고 나온 꿈을 꿨다고 하더라. 아들 넷을 낳는다고 하더라. 라고 말한 바 있어 혹시 넷째가 진짜 아들인 건 아닌지 누리꾼들의 추측이 이어지고 있다.
너담사 신현빈, 외조부 장례식장서 고현정의 외롭게 죽길 바라. 너를 닮은 사람의 신현빈이 고현정에게 분노를 표했다. 십일일 오후 방송된 제이티비씨 수목 드라마 너를 닮은 사람에서 서호재, 김재영분, 가구혜원, 신현빈분, 이 있는 병원으로 달려왔다. 이날 구혜원은 선배 그 시간에 어디 있었어? 어디 있었는데? 대체 어디 있었냐고? 정희주, 고현정분, 랑 같이 있었어? 라고 물었다. 성주애가 대답 않자 구혜원은 미쳤어. 어떻게 나한테 이래라며 서호재를 원망했다. 서호재는 미치겠어. 나도 내가 이상해 미치겠다고. 자꾸 다른 사람이 보여라고 적반하장으로 나왔다. 얼마 후 장례식 날 정희주가 구혜원을 찾았다. 구혜원은 정희주의 날을 세웠고 정희주는 내가 괜히 와서 너를 불편하게 했다. 미안해라고 했다. 구혜원은 언닌 이제 미안해할 자격이 없는데 언니한테 사과를 바랐을 때는 언니를 용서할 의사가 있을 때예요. 그런데 지금은이라고 언성을 높였다. 정희주가 지금 여기서 할 얘기 아니야라고 하자 구혜원은 지금 해야 해요. 지금 함부로 사과하고 있으니까. 내가 가장 무너져 있는 지금 하는 사과는 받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가벼운 사과로 다 떨쳐내려는 걸 허락하지 않을 거예요. 나는 당신을 경멸합니다. 그런 날 계속 보게 될 거예요. 어디에 있든 내가 지긋지긋하게 따라다닐 테니까. 사는 동안 지옥일 테니 오래오래 살다가 외롭게 죽길 바랄게요라고 독하게 말했다.